예, 성제형 쌀이 이제 얼마나 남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그리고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예, 요 백자로 12개 남았습니다. 한 달에 한 서너 개 나간다고 보면 두세 달이면 이제 판매가 끝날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제 요렇게 쥐파먹은 그렇지, 요렇게 빼놓은 이유는 이제 수확 순서대로 판매를 하는 겁니다. 제일 늦게 빈 거를 먼저 팔고, 제일 일찍 빈 거를 마지막에 팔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해야지 제일 먼저 빈 거는 밥맛이 더 좋거든요. 근데 이제 쌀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밥맛이 떨어지기 때문에 늦게 수확한 걸 먼저 다 팔고 이제 아주 일찍 수확한 걸 마지막에 팔고 있습니다. 성제형 쌀은 풋풋하게 일찍 작업을 해가지고 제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다른 분들 나락 다 서 있을 때 작업을 미리 했거든요. <laughs> 좀 일찍 했어요. 일주일 정도. 그래가지고 수확량도 조금 줄긴 줄었는데 밥맛은 기가 막힙니다. 혹시나 쌀에서 뭐 풋풋한 풋향이 올라온다고 해서 뭐 이상한 거 아닙니다. 일찍 배가지고 싱싱한 풋내가 올라옵니다. 밥맛은 좋습니다. 쌀 작업을 했는데요. 이것도 판매할 거거든요. 이 쌀 냄새 한번 맡아보셨는가요? 이게 벼를 일찍 비면, 밥맛이 좋습니다. 뭐 녹말이 이제 굳어가지고 되는 작물 같은 경우 옥수수나 뭐 쌀, 보리, 벼, 뭐 이런 거는 너무 많이 익히는 것보다 살짝 덜 익었을 때 베야지 밥맛이든 그게 찰기가 많이 올라오고 좋습니다. 밥이 좋습니다. 어떤 구매자께서 쌀에서 뭐 냄새가 난다고 그래요. 깜짝 놀랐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쌀 냄새를 맡아 보니까 쌀에서 나는 풋내였습니다. 풋내. 여기 벼를 일찍 비가이고 이제 쌀을 도정을 하면 쌀에서 풋콩 냄새 같은, 풋콩 냄새 같은 약간 비릿한 향기가 올라옵니다. 풋풋한 게 좋죠, 그게. 근데 이제 대부분의 이제 사람들은 이제 근데 이 냄새는 묵은 나락하고 섞어가지고 찌면 냄새가 싹 사라져요. 이제 이 냄새 때문에 묵은 내가 또 이 냄새하고 이제 합쳐져 가지고 이 풋내가 없어져요.
그래, 이래 풋내가 풋풋하게 나는 쌀은 한 전체 한 5%도 안 될 겁니다. 일반인들은 뭐 이걸 사 먹기가 힘들어요. 한번 성제형 쌀 먹어보신 분들 쌀푸대 열어가지고 한번 이 풋내가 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. 풋풋하게 <laughs> 처음 맡아보시는 분들은 이게 뭔 냄새인가 하실 겁니다. 근데 이제 이 풋콩 냄새에 풋내라 생각하고 맡아보면 향긋한 게 좋습니다. 예. 보기는 희끗희끗해도 이게 쌀을 일찍, 나락을 일찍 비가지고 밥맛이 굉장히 좋습니다. 예. 이 쌀을 제가 뭐야 일찍 비면 손해가 많아요. <laughs> 나락도 적게 나고 쌀도 적게 나고. 근데 얻을 수 있는 거는 신선한 쌀, 예, 찰기가 좋습니다. 다른 쌀에 비해서 찰기가 좋습니다. 밥맛 좋습니다. 예. 이제 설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예. 우리 구독자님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